걸어서 인터뷰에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을 만났습니다. 전세 사기 피해 대책과 미분양 등 부동산 시장 전망 등을 자세히 들어봤습니다. 전용우 기자입니다.
전세 사기 피해자들은 경매 절차를 거치며 보증금마저 날리는 수렁에 빠집니다.
여전히 전세사기 피해자분들 혹독한
얼마 전 극단적 선택을 한 피해자가 속한 인천 미추홀구에서만 팔백여 가구가 경매에 넘어간 상태입니다.
작심하고 사기치는 사람들 뛰고 날아다니는데 대책은 좀 걷는 게 아닌.
가장 중요한 것은 자기들이 물린 돈을 어떻게 이게 회수할 수 있느냐 이거 아니겠어요?
예.
예를 들어서 그 떠안는 경매를 할 때 다른 그 채권자들한테 물려있는 이 우선순위가 안 돼가지고 여기에서 뭐 회수를 못한다든지 이럴 때는 경매를 뭐 연장할 수 있도록 한다든지 경매 자금에 대한 대출은 안 되잖아요.
음. 네. 음.
이거를 살 때는 대출을 해준다든지 이런 더, 더 강력한 대책을 해야 되겠다고 저희가 검토 중이거든요.
예. 대체. 예. 음.
물린 돈을 어떻게 이게 회수할 수 있는 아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저희들이 좀 넉넉하게 올리든지 아무튼 국가는 이걸 하려면 법무부나 금융이랑 워낙 반대하는 내용들이라 사기당한 그 금액을 회수를 하든지 아니면 그 집을 어, 경매로라도 일단 물건이라도
피해 대책위는 전세 사기 주택의 경매를 일시 중지하거나 사기범의 구상권을 청구해달라고 요구 중입니다.
음.
대신 안을 수 있도록 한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지원책이 필요하겠구나. 그래서 저희 지금 심각하게 의논 중입니다.
네, 예.
안전장치를 마련하고 부작용은 또 막아야 되니까 서로 머리를 맞대고 최선의 방안을 짜내야죠.
음. 음.
기존에 그 융자 받아 시간이 걸려서 일단 협의가 되는 선에서 일지남을
이달 말 추진되는 피해자 모임 간담회에서 추가 대책이 제시될지 주목됩니다. 반지하 문제에 대해서는
장기적으로는 반지하 사는 분들을 다 지상으로 옮겨드리는 게 맞죠.
네.
당장 내 요 집 근처에서 일자리라도 구해야 되고 내가 몸이 거동이 불편해서 내 가족, 내 친구 여기에 내가 어떤 의지해서 살아야 되고 그러니까 나 혼자 임대 아파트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. 단순히 야 반지하는 다 없애 이런 게 아니라 반지하를 없앤다는 것 그 자체가 아니라 이분들의 생활 전체를 놓고 봐야 된다고.
오천만 원이라는 액수에 대해 타당성은 어떻게 보십니까?
재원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한도를 우리가 둔 건데요. 막 그런 게 뭐 부족한다고 한다면 저희들이 더 확대할 수도 있겠죠.
음.
현재는 민간 임대로 가라는 게 아니고 공공 임대로 가든지 우리가 매입 임대들이 있거든요.
음. 네, 매입인데.
국가가 저렴한 집주인 역할을 해주는 이런 집들을 우리가 많이 확보를 해야 되겠죠. 사업성이 떨어지는 곳에 그냥 막 들어갔다가 빠져나오지 못하고 자기네들이 물려있는 거를 이거를 국가 보고 구제해달라.
네.
이 부분은 원칙적으로는 그럴 수가 없는 거죠. 과일을 한참 저 비쌀 줄 알고 많이 사놨다. 아니면 통닭을 많이 튀겨놨다. 근데 안 팔려요. 다음날 장사할 밑천이 없다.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
음.
이거 국가에서 사줘야 되나요?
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폐지하는 등 규제를 대폭 완화했잖아요. 분양가 상승 요인을 정부가 일부 제공했는데 두 달 정도 있다가 분양가를 낮춰라. 그게 좀 앞뒤가 맞지 않느냐?
규제를 푸는 것은 여러 가지 공급 요인을 좀 이게 돌아가게 해서 오히려 가격을 낮추는 요인이거든요.
수급.
그러면 자기네들이 더 좋은 그 품질과 내용의 물건들을 값싸게 제공해서 자신들이 이게 회전이 되게 해야 되는데 이거를 그냥 값을 올리라고 국가의 세중처럼 하는 것은 왜곡시키는 거죠.
음.
근데 이미 자본이 들어가서 집은 다 정말 악성인 미분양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할인해서 팔겠다 그러면은 저희들이 매입 임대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사줄
정부가 사줄 경우의 수도 제시했습니다.
음.
용의도 있는데 안 팔리는 물건에 대해서 뭐 국가에서 해결해 달라는 거니까 그런, 그런 선례를 남길 수는 없다고 보는 거죠.
언제 매수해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지에 대해 궁금이.
바닥이라고 하기에는 아직 이릅니다.
음. 음.
우선 미국의 물가와 금리가 아직 확정이 안 됐거든요.
음.
이게 저 바닥 밑에 지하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아니다라는 게 확인되기 전까지는 어떻게 국가에서 우리가 바닥이다 하는 순간 다 집 사라는 얘기나 마찬가지인데 그런 사인을 줄 수는 없고요.
음. 네네. 아.
아직은 아니라고 보는 겁니다. 원청에서 지금 채용 강요하는 거, 그다음 월례비 뜯어가는 거, 전임비 뜯어가는 거 다 알면서도 노조 시끄러우면 그 자기네는 귀찮으니까 하청에서 알아서 해결해.
음. 네. 음.
옛날에는 노동부나 경찰이 가서 하청 업체 보고 야 노조랑 합의하시오 이랬지만 우리는 앞으로는 하청이 법을 지키고 어, 할 수 있게 생산성을 올릴 수 있게 왜 원청이 책임을 다 안 하냐.
네. 음.
저희, 저희는 원청에다가 따질 생각입니다. 원청에 대해서 제재를 가할 수 있는 거는 정부밖에 없거든요.
예.
내가 뭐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앞인지 뒤인지 동서남북 뭐 저는 다 걸고 하는 거죠. 뭐 총선이 뭐고 저는 다 잊어버리고 하는 거고요.
네. 네.
하다 보면 어느새 이제 터널의 끝이 보이겠죠.
네. 터널의 끝은 총선 전인가요?
그건 뭐 하나님만이 아시겠죠.
아, 윤석열 대통령이 노동계 끝까지 나랑 손잡고 갑시다. 총선 불출마를 권유하시면
아니, 시작한 건 끝을 봐야죠.
아니고 장관이 하는 거다. 그래서 스타 장관들이 좀 필요성을.
노동개혁을 하는 거나 이런 부분에서는 대통령께서 워낙 확고한 철학과 함께 다른 부처들의 협력을 이렇게 독려를 하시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일을 하는 입장에서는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일하기 좋습니다.
음. 네.
내가 뭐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앞인지 뒤인지 동서남북 모르겠네요.
장관으로서요?
그리고 다른 부처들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까?
JTBC 전용우입니다.